자, 평면 위에 n개의 평행한 직선과, 자, n개의 평행한 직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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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땡땡땡땡, 빵, 빵. 이게 n개야, n개. 자, n개의 평행한 직선과, 자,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 개의 평행한 직선이 있습니다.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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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띵띵, 빵, 빵, 뭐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가 몇 개냐면 n 플러스 이 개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 직, 평행한 직선들로 만들어지는 평행사변형의 개수가 이백십 개라는 거죠. 뭐 이거 문제 어렵지 않죠. 어떻게? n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해야 돼? 두 개 선택해야죠. 두 개. 자, 그래야지 두 개를 선택을 해줘야 뭐가 만들어진 거야? 뭐 요거 이렇게 선택을 했다고 합시다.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또 여기 n 플러스 이 개 중에서 몇 개 선택하셔야 되겠어요? 두 개. 뭐 요렇게. 그쵸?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자, 어떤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냐면 이런 평행사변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됐죠? 자, 이걸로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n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하는 거 각각마다 여기 n 플러스 이 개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가지수만큼 평행사변형이 나온다고요. 얘가 이백십이라는 거야. 이백십. 자, 이백십이니까 얘 계산해 볼게요. n, n 마이너스 일 하나 줄어든 거 그거 이로 나눠주는 거죠. 이. 자, 곱하기 여기는요 n 플러스 이에서 하나 줄어들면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도 이죠. 얘가 이백십. 자, 이거 계산을 할 건데 양변에 사를 곱하면 여기가 약분이 될 거고요. 여기 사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뭐야? 지금 봤더니 음, 엔 마이너스 일 있고요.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n 있고요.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 있고요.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가 있어요. 어, 얘는 연속한 뭐야? 연속한 연속한 네, 네 개의 자연수의 곱이잖아. 그쵸? 그럼 나는 이걸 찾자고요. 얘를 소인수 분해해서. 자, 그럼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는 지울게요. 여기는. 이 부분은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인수 분해 이백십, 이백십 곱하기 사 소인수 분해합니다. 삼, 칠은 이십일, 이, 오십, 그 다음에 이, 사 이렇게 됐어요? 이가 몇 개 있어요? 이가 세 개, 이, 이, 이. 그 다음에 삼 하나 있고요. 오 하나 있고 칠 하나 있다. 그쵸? 자, 연속한 네 개의 곱이니까 자, 삼, 사 나올 것 같은데? 사. 그쵸? 삼, 사, 오, 아우, 육이 있어야 되는데, 그치? 그럼 다시 묶자. 다시 묶자. 육을 만들자. 육, 육, 오, 육, 칠, 사. 오케이. 그쵸? 사, 오, 육, 칠. 자, 그러면 작은 것부터 쓸게요. 사, 오, 육, 칠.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n이 얼마인 거야? n이 오인 거죠. n이 오. 자, n이 오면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사, 오, 육, 칠 나오잖아. 자, 그래서 아, 요때 n의 값은요, 얼마입니까? n은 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